두 차량을 비교해보니 자신의 취향에 따라 옵션의 호불호가 갈릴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아빠들의 최대 고민, 펠리세이드와 렉스턴, 과연 둘 중에 어떤 차를 사야 맞는 걸까요? 고민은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들어만 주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두 차량은 같은 배기량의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엔진 마력도 202마력에 45토크로 동일하고요. 크기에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 펠리세이드가 렉스턴보다 길이는 130mm, 폭은 15mm, 휠베이스도 35mm 더 큽니다. 눈으로 봤을 땐 렉스턴이 더 큰 줄 알았는데 참 희한하죠. 그럼 본격적으로 깡통 대 깡통 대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렉스턴의 깡통 등급은 럭셔리입니다. 가격은 3,695만원이고요. 펠리세이드의 깡통 등급은 Exclusive로 3,721만원입니다. 렉스턴이 26만원 저렴하네요. 둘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옵션을 보자면 rack 타입 구동형 전동 스티어링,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 버튼 시동 스마트키, paddle shift, 운전석 전동 시트, 열선 가죽 핸들, 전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앞좌석 통풍 시트, auto hold를 지원하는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방 카메라, 6개 스피커에 이 정도 사이즈의 차들에겐 필수라고 할 수 있는 전후방 주차 센서까지 달려 있습니다. 이 정도면 겉 껍데기만 다르지 완전 똑같은 차 아니냐고요? 네, 아닙니다. 생각보다 차이나는 옵션들이 있는데요. 렉스턴은 LED 헤드램프지만 펠리세이드는 projection 헤드램프입니다. 그래서 야간 운전 시엔 렉스턴이 더 밝죠. 대신 렉스턴은 5인승 시트가 기본입니다. 7인승으로 올라가려면 41만원 더 줘야 돼요. 그에 비해 펠리세이드는 기본으로 8인승 시트입니다. 또한 렉스턴은 스마트 미러링만 되는 8인치 액정이 달려있지만 펠리세이드는 스마트폰 원격 시동이 되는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기본 장착됩니다. 참고로 렉스턴의 인포콘 시스템은 럭셔리 기본 등급에선 추가할 수가 없어요. 펠리세이드가 5년 무료에 블루링크를 지원하는 거에 비하면 아쉬운 부분이고요. 대신 렉스턴은 기본 등급부터 ambient mood lamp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펠리세이드도 이대로 질 수 없겠죠. 이중접합 차음유리와 후석 대화 모드, 그리고 스마트키로 원격 시동도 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깡통으로 이 차를 사실 분들은 없죠. 두 차량 다 3,900만원 정도면 옵션 충분히 넣고 탈 수 있는데요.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렉스턴은 럭셔리에 9인치 내비게이션, convenience 패키지 추가하면 3,915만원입니다. 펠리세이드는 Exclusive에 현대 스마트센스 2 convenience 추가하면 3,893만원이죠. 렉스턴 조합이 22만원 더 비쌉니다. 공통으로 들어가는 옵션은 내비게이션과 전동 테일게이트, 조수석 시트를 조절해주는 walk-in device가 공통 옵션입니다. 뭐야, 가격이 200만원 정도나 올랐는데 옵션 추가되는 게 이거밖에 안 된다고? 네, 아닙니다. 같은 3,900만원대지만 두 차량 다 차이나는 옵션들이 꽤 있는데요. 렉스턴에 들어가는 LED 헤드램프가 펠리세이드는 아직 안 들어갑니다. 대신 시트도 따로 옵션을 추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펠리세이드만 8인승이죠. 렉스턴도 정품 내비게이션이 추가되긴 했지만 펠리세이드가 살짝 더 큰 10.25인치입니다. 또한 렉스턴은 9인치 내비게이션을 추가한다고 해도 인포콘은 안됩니다. 그에 비해 펠리세이드는 블루링크가 5년 동안 무료죠. 그 외에도 렉스턴은 ambient mood lamp와 동승석 전동 시트, 전좌석 천연 가죽 시트로 편리함과 고급감을 챙겼고요. 펠리세이드는 앞좌석 이중접합 차음유리와 뒷좌석 대화 모드, 스마트키 원격 시동 기능, smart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장치, 운전석 메모리 시트까지 어지간한 옵션은 전부 챙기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고급감에선 렉스턴이 살짝 우위라고 할 수 있지만 옵션에선 펠리세이드가 좀 더 앞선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총알 좀 넉넉하게 충전하여 한 600만원 정도 더 써볼까요? 이러면 두 차량 다 거의 풀옵션급 차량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 렉스턴은 프레스티지 7인승에 3D around view, infinity sound, high comfort 넣어주면 4,436만원입니다. 펠리세이드는 프레스티지에 패밀리, 테크2 넣으면 4,482만원이죠. 렉스턴 조합이 46만원 저렴합니다. 공통되는 옵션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자면 두 차량 다 거대한 20인치의 휠을 가지고 있고 실내 정숙성에 좋은 이중접합 차음유리, 12.3인치의 LCD 계기판, 2열엔 도어 커튼이 달리고 전 좌석의 유리는 auto로 up down이 가능합니다. 동승석 전동 시트와 사각지대 경고장치, smart cruise control, 스마트폰 원격 제어, 운전석 메모리 시스템 적용되면서 easy access 기능도 들어오고요. 렉스턴엔 infinity 사운드 시스템, 펠리세이드엔 크렐 오디오가 들어옵니다. 이 정도 사이즈 차에 surround view 모니터 꼭 있어야겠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야간 운전 시 눈이 편안해지는 LED 헤드램프도 두 차량 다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다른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렉스턴은 차량 패키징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9인치 내비게이션이지만 펠리세이드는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고요. 대신 렉스턴은 내부 고급감에 신경을 많이 쓴 편이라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지만 펠리세이드는 한 급 낮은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가죠. 대신 스피커는 렉스턴이 10개, 펠리세이드는 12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렉스턴은 ambient mood lamp도 아직 펠리세이드 조합에 비해 앞서고 도어 잠금 해제 방식도 터치식이라서 버튼 눌러가며 문 열 필요 없습니다. 대신 펠리세이드는 쿠션 extension이 되고 3열 시트는 전동으로 접을 수 있습니다. 또한 렉스턴에선 볼 수 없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외부 소음을 적극적으로 막아주는 noise canceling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왕 여기까지 온 거 한번 끝까지 가볼까요? 렉스턴의 최고 등급인 더 블랙은 5,016만원입니다. 펠리세이드의 캘리그래피 사륜 구동은 5,003만원이죠. 렉스턴이 13만원 비싼데요. 앞에서 말했던 옵션들은 그대로 담고 가는 상황에서 두 차량 다 사륜 구동이 적용됩니다. 가죽도 국산차 끝판왕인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고요. 차이나는 옵션을 보자면 렉스턴 더 블랙은 시트에 스웨이드가 덮이는 반면 펠리세이드는 천장에 스웨이드가 덮입니다. 렉스턴은 각종 소모품 무상 교환과 국산 SUV 유일의 전동식 step gate가 적용되며 touch sensing 도어 핸들과 에어컨 말려주는 after blow 기능까지 들어옵니다. 그에 비해 펠리세이드는 운전석 쿠션이 늘어나는 쿠션 extension과 3열 전동 folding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noise cancelling, 마지막으로 2열에 통풍 시트까지 들어옵니다. 두 차량을 비교해보니 자신의 취향에 따라 옵션의 호불호가 갈릴 것 같네요. 한눈에 보는 비교표입니다. 렉스턴은 기본 등급인 럭셔리를 3,695만원만 주면 이 정도 수준의 옵션들이 들어옵니다. 펠리세이드의 기본 등급인 익스클루시브는 3,721만원으로 렉스턴 럭셔리에 비해 26만원 비싼데요. LED 헤드램프와 ambient mood lamp가 렉스턴에 비해 빠지는 점은 아쉽지만 10.25인치 내비게이션에 이중접합 차음유리, 스마트폰 원격 제어가 추가됩니다. 여기서 렉스턴은 3,915만원으로 194만원만 더 주면 이중접합 차음유리는 빠졌지만 LED 헤드램프와 ambient mood lamp 다시 들어오고요. 내비게이션과 전동식 smart tailgate까지 추가됩니다. 펠리세이드도 질 수 없죠. 3,893만원으로 22만원 싸지면서 LED 헤드램프와 ambient mood lamp는 빠지지만 smart cruise control과 사각지대 경고장치, 운전석 메모리 시트까지 앞서게 됩니다. 이러면 또 렉스턴 질 수가 없죠. 4,436만원으로 543만원 더 주면 12.3인치 LCD 계기판에 인피니티 스피커, 2열 도어 커튼과 퀼팅 나파 가죽 시트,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굵직굵직한 옵션 다 들어와 줍니다. 펠리세이드는 어떨까요? 4,482만원으로 렉스턴에 비해 46만원만 더 주면 12개 스피커의 크렐 오디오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운전석 익스텐션 시트, 3열 시트를 전동으로 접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차량 가격과 유지비는 어떻게 될까요? 두 차량만 비교하면 재미없으니 펠리세이드 3.8 가솔린과 쏘렌토 1.6 터보 하이브리드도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차파고 3번 조합 기준으로 All New 렉스턴 디젤의 가격은 4,385만원입니다. 그에 비해 펠리세이드 디젤은 110만원 비싸고 펠리세이드 가솔린 모델은 23만원 비싸네요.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326만원 쌉니다. 펠리세이드나 렉스턴이나 뭐 이 정도 가격 차이면 거의 안 난다고 봐야 되고요. 쏘렌토는 한 급 낮은 차량이라 하이브리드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훨씬 싸기는 합니다. 유류비를 비교해보자면 렉스턴은 10만 킬로 주행 시 991만원의 유류비가 발생합니다. 펠리세이드 디젤은 958만원으로 33만원 덜 들고요. 펠리세이드 가솔린은 1406만원으로 415만원 더 듭니다. 와, 진짜 많이 드네요. 쏘렌토 터보 하이브리드는 882만원으로 109만원 덜 듭니다. 그래서 5년 10만 킬로 자동차세 포함 유지비를 비교해보면 렉스턴은 1248만원이 들어가지만 펠리세이드 디젤은 33만원 덜 들고요. 펠리세이드 가솔린은 599만원이나 더 드네요. 이게 유류비에 3800cc 대배기량으로 인한 자동차세 때문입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연비도 좋고 배기량도 작아서 235만원 덜 듭니다. 그래서 차량가액에 취등록세, 5년 10만 킬로 유지비까지 포함하여 계산해보면 렉스턴은 5,940만원이 드는데요. 펠리세이드 디젤은 처음엔 110만원 비쌌지만 85만원으로 조금 가격 차이가 줄어들고요. 펠리세이드 가솔린은 23만원 비쌌지만 엄청난 유지비 차이로 인해 무려 624만원이나 비싸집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처음엔 326만원 저렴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584만원이나 더 저렴해지네요. 이로써 렉스턴과 펠리세이드 둘 중에 어떤 차를 사야 할지 옵션과 유지비 비교해봤고요. 어떤 차를 구매하실지 마음의 결정은 되셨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